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지난밤도 주 안에서 안식하게 하시고 새날 첫 시간을 먼저 주님께 바치고 주 앞에 기도의 제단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등불 밝히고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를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계와 상황을 극복하는 큰 믿음을 내려주시고 모두에게 성령 충만한 은혜를 이 시간 내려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이 아침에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홍해와 여리고성 앞에 우리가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길 원합니다. 가정과 일터에 하늘의 복을 주시고 온 가족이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고 주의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영이 깨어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찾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제 뭐 염려하거나 어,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음을 에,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어, 우리가 모든 것을 초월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살 수는 없지만, 어, 그래서 순간순간 뭐 두려움이 또 몰려오고 걱정과 또 염려가 일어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능히 인내하며 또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런가? 다름 아님 우리는 누구를 믿고, 믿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전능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길에 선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말씀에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 않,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뭐하시나이다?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그렇죠? 지금 또 나를 지켜주시는 그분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어떤 두려움과 염려가 있더라도 우리는 능히 물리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이 점을 우리가 똑똑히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이제 무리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어, 어제 보시면 예수님을 우리의 임금으로 세우자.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 무리들이요, 예수님을 보러 산에 올라온 이유도, 이유도 바로 이전에 병자를 고치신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이런 능력이 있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기적을 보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예, 자신이 지금 예수님의 그 기적을 체험하고 있는 겁니다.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듣는 것과 그리고 내가 진짜 체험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받아들이는 정도가 천지 차이입니다. 우리는 여러 간증들을 많이 듣습니다. 크게는 유명한 인사들 간증, 그리고 작게는 우리 교회 안에서 이렇게 크고 작은 간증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듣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간증이라는 게 참 좋은 영향을 주는 게, 그걸 보고 들으면요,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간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우리가 체험을 하기 때문에 내 피부에 그렇게 막 와닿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예, 머리로서는요, 야, 우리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정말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것을 다 알게 되지만 대부분 여기서 끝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그것이 크고 작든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요, 여러분 인생이 완전히 변하게 되는 것이죠. 내 생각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 행동이 변하게 되고요. 그래서 내 인생이 이전과 완전히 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어제 우리 몸에 나온 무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았고 정말 예수님이 능력이 있으신 분인 것을 다 알고는 있었지만 직접 예수님의 기적을 당해보니까 완전히 생각이 변화가 되고, 그러니까 이전까지 졸졸 따라다니기만 했지 어떤 행동도 나타나지 않던 그 무리들이요, 이젠 아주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주 구체적이죠. 예, 예수님을 우리의 무엇으로 세우자? 예, 왕으로 세우자. 예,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어제 보았듯이 예수님은요, 영광 대신에 기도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면류관 대신에 십자가를 떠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왕으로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 영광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를 뭐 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영광 대신에 고난을 택하셨고요. 면류관 대신에 채찍과 십자가를 택하셨던 겁니다. 그 모습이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의 모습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홀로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고 제자들에게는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서 가버나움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은요, 말씀대로 배를 타고 가는데 그때 이제 날이 저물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악재까지 겹칩니까? 큰 바람이 갑자기 불고요, 풍랑이 막 일어나서 도저히 제자들이 이 배를 컨트롤할 수 없는 그 상황에 지금 맞닥뜨리게 됩니다. 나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대부분이 다 어떤 출신입니까? 어부 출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배를 몰 때 얼마나 잘 몰겠습니까? 한평생 배를 탔는데요.
그런데 지금 상황은 그들이 아무리 배를 모는 실력이 아주 좋아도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아주 위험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급한 상황입니까? 제자들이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상황입니다. 낮에는요, 오병이어 기적으로 자신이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라는 그 사실에 얼마나 뿌듯했는지, 그런 예수님의 제자인 것에 얼마나 기뻤는지, 그리고 그것에 감격이 있었지만 여러분, 이 감격이 밤에 아주 산산조각 그렇게 나게 됩니다. 이러한 두려움과 염려가 가득한 상황 속에서 그때 누가 나타나십니까, 여러분? 네, 바로 예수님입니다. 사실 예수님은요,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셨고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보고 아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나 염려 가운데 있을 때나 반대로 기쁠 때나 이 모든 상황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되죠. 아니, 그런데 왜 바로 나를 힘들 때 안 건져내 주시냐? 왜 나를 바로 안 도와주시냐? 그렇죠? 이어서 본문을 보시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는데, 그래서 현재 어려운 모든 상황을 지금 다 해결하시는데요. 근데 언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까, 여러분? 처음부터 나타나셨습니까? 아니죠. 어, 아, 조금 좀 위험한데? 이럴 때 나타나셨나요? 아닙니다. 아이고, 내가 이제 죽겠구나 하는 그 순간에 나타나셨습니다. 하필 예수님은 왜 이때 나타나실 걸까요? 미리 와서 빨리 구해주시면 되는데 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타나셔서 지금 구해주시는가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타이밍을 다 이해할 수는 없죠. 그래서 한편으로는요, 우리는 또 답답하기도 하고요. 또 그러다가 또 불평이 나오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모든 어려움과 염려를 해결해 주신다는 그 믿음입니다. 그리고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가장 선한 그때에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만 우리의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것 또한 그 당시 제자들의 체험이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당한 그 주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예, 우리는 지금 이것을 간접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오늘 본문은 제자들의 간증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것으로 우리는 아, 우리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시는구나. 우리는 바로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하는구나. 이걸 머리로서 알게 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끝나버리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난 그 역사가 바로 우리의 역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 남의 간증에서 우리가 끝나지 말고 이제 우리의 삶의 간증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타나신 주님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의 간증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 삶 속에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습니까? 무리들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직접 체험했던 것 같이, 제자들이 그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역사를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바로 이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또 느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성경에 나온 인물들의 간증들이 바로 내 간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바로 이 말씀에 나온 예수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제자들만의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오늘 하루 우리의 예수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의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